겁쟁이 모드가 있는데? 맵 조건. minecart가 에메랄드 블럭에 정차하기. 또. 겁쟁이 모드 한번 들어가 보자. 궁금하다. 난 여자비야. 난 어려운 거 싫어. 이런 사람들을 위한 겁쟁이 모드. 레일을 회수할 수 있는 곡괭이를 지급해드립니다. 레일을 회수할 수 있는 곡괭이? 이거 못 참는데? 하드 모드는 뭐야? 설마 겁쟁이 모드를 하려다가 킹받아서 홧김에 하드 모드를 누르신 건 아니겠죠? 하드 모드 애초에 없잖아. 곡괭이 준다. 아, 짜증나. 뭐야 야옹, 뭐야 야옹. 아니 야옹 뭐야. 하트 뜨면서 야옹 뭔데? 겁쟁이들의 곡괭이. 이거 별로 하고 싶지 않은데 갑자기? 굉장히 화가 나는데요? 왜 겁쟁이가 됐냐고? 아니 그 곡괭이를 주니까 곡괭이 참을 수 없는데? 이거 겁쟁이가 아니고 원래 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. 아니 노멀은 한번 실패하면 리셋해야 되잖아. 아 이거 뭐 그거 같네. 그거 게임 중에 이런 게 있거든요. 메탈 기어 솔리드라는 게임인데 이게 뭔가 잠입 미션 같은 게 있어. 닭모자를 쓰고 있잖아. 잠입 미션을 계속 실패하면은 이런 닭모자를 쓸 수 있거든요. 그러면은 발각되는 걸 3번인가 봐줘. 그 적군이 딱 발각을 하면은 닭모자에서 닭 깃털이 꽉꽉 하면서 막 날리거든? <laughs> 쟤 뭐임, 웃기는 녀석이네 하면서 봐줌. 못 보는 게 아니야. 적군이 그냥 하찮다고 봐줌. 굉장히 열받죠? 이거 껴도 못 깨면 이렇게 병아리 모자를 주거든요. 그러면은 적들이 아예 못 봐. 아 그냥 깨래. 자존심의 스크래치? 스크래치 정도가 아니지. 그냥 반틈 갈라졌죠. 이거는 이제 좀 닭모자 같은 느낌이네요. 닭모자. 여기서 병아리 모자는 이제 레일이 다 깔리겠지. 바닥에 블루 콘크리트, 뭐 레드 콘크리트 같은 걸로 가이드라인이 다 생기는 거야. 병아리 모자 느낌이지 않을까요, 그게? 그거 버튼 하나 만들어 주시면 안 돼요? 겁쟁이 모드보다 더한, 오늘부터 저는 인간이 아닙니다. 노인간 모드. 이제 버튼을 누르면 이제 당신은 이제부터 간고등어입니다 이러는 거지. 그럼 이제 가이드라인이 다 생겨. 그때부터 이제 인간 아님. 아 캐릭터도 이제 연어로 바뀌고. <laughs> 아 이제 F5번 누르면 여기서 대구나 연어나 이렇게 퍼덕퍼덕거리고 있는 거야? 아 대구 퍼덕퍼덕거리고 있으면 되겠다. 아 <laughs> 재밌겠는데? 겁쟁이 모드. 아니 뭐냐고 이거 꼭 야옹야옹 하면서 하트 나오는 거 뭐냐고. 진짜 쓰기 쉽게 만들어놨어. 아 이제 열받으니까 노멀 모드 할게요 저.